이야, 삼척 번개시장에 방어가 엄청 나왔네요. 방어가 엄청 나왔어.
예?
방어가 이게 한, 한 마리 만 원이야?
한 마리 만 원.
이거 어떻게 먹어요?
회도 하고 와사비 해갖고 뭐 회도 해잡수고 매운탕.
아줌마 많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로 먹으면 이거 배 터져버리네.
예?
배 터져버려. 이면수. 이면수도 많이 나왔어요. 방어, 이야, 고등어, 골뱅이, 대구, 낙지, 문어, 만어, 곰치에 대구입니다. 대구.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산하네.
오세요. 난리치고 한 바퀴, 한 바퀴 난리치고 갔어요. <laughs> 예.
아, 그래? 몇 시쯤에?
일곱 시, 여섯 시 반부터 일곱 시, 여덟 시 반, 아홉 시까지만 난리치다 갔어요.
아, 오늘 방어가 많이 나왔네.
오늘 늦게 오셨는데? 열 시 다 됐는데.
네, 오늘은 그냥 둘러봤어요, 한번. 어떤 상황인가. <laughs> 은, 은숙이는 역시 맨날 마찬가지? 오늘 빨간 장화 신으셨네. 빨간 장화. <laughs> 은숙이네 사장님, 빨간 장화가 이쁘네요.
에이, 아쉽는 거. <laughs>
<laughs> 많이 파셨어요, 오늘?
예, 많이 팔았어요.
은숙이네 많이 파셨답니다. 이야, 이 장치가 엄청 긴 게 나왔습니다, 여기. 골뱅이도 좋고, 살아있습니다.
이거 골뱅이도 다 살았습니다.
아, 살았네요.
예.
이거 바, 반짝반짝 빛나는 건 청어네, 청어.
정말도 사는 거예요. 댓글이요.
변함없이 청어는 광이 납니다.
옷도 가져가 구우면 맛있어요. 대해도 되고.
이렇게 한 쟁반에 얼마씩 파세요?
만 원이요.
만 원이면 대, 대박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사 좀 많이 하셨어요?
어.
어, 어머니 얼굴 보러 왔지 뭐. 어머니 얼굴 보러 왔어요.
어?
어머니 얼굴 보러 왔다고.
감사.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
꽁치도 나와 있고.
어, 지금 꽃이 나와가지고 지금부터 나오기 시작하잖아.
아, 지금부터 나와요? 어. 한, 한 소쿠리에 만 원?
골뱅이도 좋습니다. 이게 참소라인가요?
어, 그게 참 골뱅이야.
참골뱅이.
어.
이야.
그리고 소라라 걔는 기침 빼야 돼.
소라.
어.
얘가,
얘들은 그냥 다 먹어도.
아, 쟤는 저거 빼야 되네.
얘는 빼야 돼. 우리가 가르쳐줘.
아, 그 하, 함부로 먹으면 안 되네.
아, 그러니까 빼, 빼주는 걸 가르쳐 주잖아, 우리가.
그죠?
어, 모르니까. 안 그러면 사람들이 먹고 어지러워서 병원 가야 돼.
그렇다 하더라고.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안 가르쳐 주니까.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손질해 주셔?
우리가 걔 가서, 걔 가서 해줘.
어. 아, 그렇지. 맞습니다. 얘가 그렇다는 얘기네. 맞죠?
어?
얘가 잘못 먹으면 어지럽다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참, 그, 맛은 이게 제일 나아. 잘 먹니까 안에가 안 파내니까, 그 파내.
그게 뭐예요?
그, 비트라고 하얀 게 하나 있어.
어,
그거 먹으면 이제 아까 머리도 아프고, 그건 표시가 대부분 먹으면 입에 내가 피고 있기 때문에, 피고, 머리가 띵하고 이래.
팽도라? 어.
그래서 사람이 그, 사고 나고 이렇게.
얘 참소라 아니야.
참소라.
얘는 골뱅이.
이건 참 골뱅이.
참골뱅이.
맛은 이게 제일 낫죠.
참소라가?
전복보다 맛있는 거예요.
아, 전복보다.
전복보다 훨씬 맛있어. 이거는 향도 있고, 전복은 향이 없어.
도루묵은 얘는 끝이 없어요?
이게 삼백육십오 일 나는데, 많이 나는 계절.
예. 가을.
요때 좀 많이 나고, 요때 많이 나고, 이제 좀 주춤했다가, 조금씩 나다가 이제, 가을.
예. 가을에 알배기.
가을서부터 이제, 이제 겨울 또 한 두세 달,
아.
알 가져갖고 이제 알 쌀 때까지. 이거 알, 알 이제,
지금 나오는 알이 없는 거 아니야?
알, 알 쌀 때 이제, 시월달, 여기서 시월달부터 이제 알이 이제 저, 그냥,
그렇죠? 시월부터요?
십이월 일월달에 이제 가위 돌아.
아.
가위, 알 가위 이건 먼 바다서. 아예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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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에서 푸린데서.
아, 이건 먼 바다에서 들어오는구나. 예.
푸린데 보면 명당이 달려갖고,
어허. 이 문, 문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시고?
어?
한 장반에.
한 쟁반 오만 원씩, 아침에는 네 마리, 여기 네 마리 했거든. 이게 마지막 떨이라고.
어. 얘도 이거 오만 원짜리예요?
요새 오만 원, 삼만 원.
가, 가장 맛있다는.
맛이,
대구, 곰치. 이게 얼마짜리 붙어 있어요? 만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부터 삼만 원까지. 그래.
대구 저 갖다 쏘는 거야.
도사가 돼버렸지 뭐. 이 말리는 것도 비싸요? 말리면 비싸?
아니요, 말라. 접시 저렇게.
만 원?
예, 만 원.
도루묵 한 접시. 한 접시. 많이 파셨어? 뭐가 그렇게 오늘 재밌으셔? 재미가 좋으시네.
네.
먹을 복은 있네 내가.
아, 그래요. 그러면 드려야지 뭐.
아, 됐어요. 찬 거 안 먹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먹을래, 형님?
뭐 호떡이 끝났어요?
있습니다. 몇 개 드릴까요?
어, 네 개 주세요, 네 개.
네 개.
싸, 싸서 가져가야지.
안주고 오뎅을 먹어.
왔더니 홍게가 아주 때깔 좋습니다.
응. 공기는 우리 집에서.
이게 지금 어떻게 사시는 거예요?
이거 하나에 이만 원, 삼천 원.
이만 원. 몇 마리예요?
아무 마리 한 마리 더 줄게. 이거는 아무 마리 안 줘.
어, 이만 원.
이거 한 마리 더 줄게.
한 소쿠리 이만 원.
응.
아홉 마리, 한 마리 더 줘서 열 마리입니다.
그래.
여기는 대영, 대영수산입니다.
어, 대형 수산.
대영수산의 홍게가 요즘 자주 나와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자주 나와요?
우리는 맨날 나온대. 일주일에 한 번씩 세워, 삼천 원.
어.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 이까지 목요일날 쉬고 화요일 쉬고 삼천 원.
그 다음에 이거 소개하세요.
아름이야.
이거 회 소개하세요.
그리고 요거는 자연산 낚시 가재미. 응.
이거 얼마짜리? 전 만 원짜리.
다 많아야. 근데 요거는 지금 강도다리. 요거는 대광어. 요거는 낚시 가재미. 요, 어, 이거 낚시 가재미.
낚시가리.
이건 밀치.
이거는
요거는 다, 그거 낚시 가재미. 이거 바꿔놓은 거. 요거 미, 이거는 밀치. 요거 똑같은 거.
만 원짜리.
어.
오늘 많이 파셨어요?
오늘, 오늘은 원래 토요일 날에 원래 장사가 제일 잘 돼요.
잘 돼? 근데 일찍 끝났어.
지금 몇 시나 삼촌?
열 시.
조금 있으면 끝나. 한 시간 남았어. 여름에는 열한 시, 열한 시까지 해.
그 남으면 이거 어떻게 해요?
안 남어. 다 팔고 가, 삼촌아.
어, 그래?
라면 좀 먹어가, 삼촌아. 라면 줄까? 삼촌아.
됐어. <laughs>
배고.
아, 아직 아침 식사하시는 거야?
응. 아, 그럼 우리 못 먹어.
아, 아무튼 많이 잡수고.
우리 아침이야. 네.
먹어야 되니까 싸가지고 가야지. 조금만 남으신 거야? 어, 장, 장사 다 하셔야 되니까.
많이 팔았네. 뭘 먹는 거야? 응.